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자존감이 꽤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누구한테 잘 보일 필요도 없고 못 보일 필요도 없고 그냥 내 자신 보여주면 좋은 건데, 그러고 싶은데 참 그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척하는 게 스스로도 가끔 느껴져요. 근데 저는 되고 싶은 게, 그냥 대중들 뭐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그냥 자기 할 거 하고 신경 안 쓰고 자기 그거에 집중하는 게 되게 멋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어디 나가거나 그러면은 안테나가 하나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스캔을 계속해요. 제 주위, 저 사람 표정은 어떻지? 여기 뭐 점원의 표정은 어떻지? 내가 손님이면서 <laughs> 막 그러면서 막 그러니까 체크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보이니까 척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시작점이 또 어디인 건지, 그러면은 제가 그 멋있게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자기 일 집중하고 그러는 거는 좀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 이런 방법도 듣고 싶네요.
이미 이제 답을 알고 있어요. 그죠? 내가 지금 스캔을 너무 많이 하니까, 스캐닝을 너무 많이 해서 checking을 너무 많이 하니까 내가 지금 순간에 뭘 하고 있는 거에 힘이 부족하다.
그런가요? 스캔. 에너지를 뺏기고 있는 건가요?
우리 계속 지금 얘기했던 게 마음의 힘이 크면 순간 보는 힘이 커져서 순간순간 굉장히 보는 거 이제 이런 거지. 옛날에 그 드래곤볼이라는 만화 아세요? 이게 시간의 방이라는 게 있다. 거기는 하루 살면은 1년을 살고 나오는 트레이닝이래요. 그 도인들은 어떻게 사냐면 굉장히 이 순간 사는 힘이 있어서 길어요. 그러니까 법문을 저도 예를 들어 법문을 하고 있을 때 사람들의 눈 다 보면서 할 때도 많거든요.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아직도 제가 잘 알잖아요. 내가 많이 부족하다는 걸 아직도. 그런데 남의 눈을 우리가 너무 많이 의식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힘이 확 뺏겨요.
말할 때도 마찬가지다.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할 때 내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다른 사람이 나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지금 이런 생각들이 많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말의 힘이 약해져. 그리고 말의 소리가 잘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우물우물거리기 시작하는 거. 그렇게 되면은 아, 내가 전하고 싶은 거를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 힘이 부족하니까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그때 그 힘이 부족하니까 나도 모르게 약해져서 하고 나서 이렇게 스스로 만족스러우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간순간 오직 할 뿐, just do it. 아시죠? Just do it. 옛날에 나이키 광고 있잖아. Just do it. 와, 그걸로 진짜 엄청 히트를 아마 여태까지 광고 그 캐치프레이즈 중에 아마 그게 최고 성공한 캐치프레이즈일 거예요. 오직 할 뿐. 그 숭산 스님이 원래 엄청 쓰던 가르침이었어요. 오직 할 뿐인데 남을 스캔하고 checking하는 게 많이 하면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알았으니까 좀 돌진해도 돼요. 돌진. 그냥 맹목적으로라도 내가 한번 할 때, 예를 들어 뭘 할 때 그냥 사자가 으르렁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그렇게 도전해 보세요. 이게 언제 딱 하기 쉽냐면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야. 사람들 앞에서 내 말을 해야 될 때 그때 주문을 거는 거야. 나는 사자다. 이 순간은 나의 시간이야. 니네 다 들어라. <laughs> 그러면 한마디 한마디가 힘이 실려서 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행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달력에 이제 1월달 사자후로, 일타 스님의 사자후로 했잖아요. 1월달에 일부러 그 사자후를 넣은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누군가 사람들 앞에서 뭔가를 해야 될 때는 딱 하기 전에 호흡을 한번 딱 하고 사자후를 하겠다 하고 다 들어라 하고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하면은 이 힘이 실리고 그때 자기가 이제 보게 돼요. 아, 내가 이렇게 힘이 있어. 그러니까 너무 다른 사람 눈 신경 쓰지 말고 할 때 하자 이렇게 됩니다. 예. 회의할 때 한번 보겠어요 이제. <laughs> 예.
제가 이제 나이가 이제 앞자리가 바뀌었거든요.
2로? <laughs> 3으로?
<laughs> 그럼 좋죠. 3으로 바뀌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이제 뭔가 저의 이제 미래가 너무 지금이랑 너무 다르고 약간 아직도 방황 중이고 또 심지어 이제 남자친구랑도 헤어진 상태고 이제 저는 그래도 이제 약간 결혼이라는 걸 하고 싶은데 이제 어디서 만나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게 고민.
저도
소개팅도 하긴 하는데 약간 성에 안 차기보다는 그냥 뭔가 예, 그런 스파크 <laughs> 없고 <laughs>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 끌리죠.
일단은 저는 결혼을 이제 하고 싶은
아, 이제 이게 사실은 우리 삶의 제일 큰 본능적 질문이죠.
본능. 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거.
네.
스님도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우리 부모님이 이혼하셨어요. 내가 그때 처음으로, 아니 지금 15년을 살았는데 헤어지네? 그때 처음으로 이제 사랑에 대한 그게 깨졌어요. 그러면서 내가 그때 이제 꿈이 생겼지. 나는 천생연분을 만나서 정말 멋지게 사랑하고 살 거다. 근데 그게 첫사랑하면서 딱 깨지더라고.
저도 진짜 연애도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계속 헤어지고 그러니까.
네. 자, 그래서 제가 이 사랑에 대한 게, 사랑이 내 삶에 아주 오랫동안 큰 화두고 지금도 화두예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거나 나의 짝을 만나는 거, 어디서 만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
응.
근데 그거 알 수 없어. <laughs> 일단 답은. 근데 좋은 배우자를 만나려면 좋은 내가 돼야 돼. 매력이잖아요. 우리는 매력에 끌리잖아. 스파크가 안 일어난다는 거는 상대방도 나한테 스파크가 안 일어났다는 거야.
네.
<laughs>
맞아요.
이 얼굴이나 나도 되게 못생겼는데 우리 외형은요, 오래 안 가요. 외형으로 스파크 잃어도 말이 안 통하잖아?
어, 외형도 중요해요.
외형도 중요한데 외형보다 더 중요한 건 말이 통해야 돼. 마음이 통해야 된다고. 예. 근데 마음 통하는 사람 만나기 쉽잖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지. 근데 거기에 외형도 맞춰줘야 되잖아. 스타일도 있어야 되고. <laughs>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 아까 수행이 뭐라 그랬죠?
순간.
수행인데 나의 마음을 더
그릇.
그릇을 키우는 건데 나의 마음의 힘을 키우고 지혜를 키우는 거야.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은 항상 자신감이 있고 나를 믿고 있으니까 똘망똘망하고 무슨 일을 하면 팍팍 해버리고, 또 누구를 이렇게 누구의 말을 들어줄 때도 정말 내가 이 사람하고 사랑하듯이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내가 순간순간을 정말 멋지게 살고 있으면요, 못생긴 사람도 되게 매력적이야. 끌려요. 그래서 내가 점점 보석이 되면 보석은 아름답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보석을 갖고 싶어하고 그 보석 옆에 가고 싶어하고 힘을 얻고 싶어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초이스가 많아지는 거야. <laughs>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니.
한마디로,
<laughs>
한마디로 내 자신을 또 사랑하고 그러는.
그렇지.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내 삶이 빛나고 내 마음이 빛나고, 못생긴 사람도 굉장히 예쁘게 웃으면 되게 예쁘다. 웃음이 아름다운 사람이 진짜 예쁜데, 얼굴은 진짜 예쁜데 정말 막 욕심에 막 이렇게 더덕더덕 덕지덕지 막 짜증이 붙어 있으면 예쁜 사람 며칠도 안 가요. 아우, 쟤 얼굴만 예쁘지. 쟤는 얼굴만 참 멋있지. 저 완전 매력이 뚝 떨어진다고. 그래서 내 삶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고, 그렇게 수행을 하다 보면 이제 얼굴에서 막 빛이 나고 눈동자가 살아있고 말도 살아있고 행동도 살아있고, 그러다 보면 여유가 있어서 이 사람이 나한테 들어올 공간이 생기는 거야. 그리고 유유상종이라 정말 멋지고 정말 그 내공이 있고 멋진 사람이 나타나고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면 둘이 눈도 이제 서로 통하니까, 아니 아무리 멋진 사람이 나타났는데 내가 안 멋지면 그 사람 나한테 관심이라도 둘까? 그쵸? 네. 그래서 내 삶을 잘 살고 있으면 때가 되면 저절로 생기고, 생겨도 사랑을 하고 연애를 해도요, 중심은 항상 나한테 잡혀 있어야 돼요. 그 사람한테 쏠리는 순간, 그 사람한테 더 가는 순간 밸런스가 무너질 거야. 왜냐면 기대하기 시작하고 바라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면 질투하기 시작하고 의심하기 시작하고
약간 쉽지가 않네.
집착하기 시작.
집착하기 시작하지. 쉽지 않지.
네,
사랑이 제일 쉽지 않잖아요.
그렇구나.
근데 나를 사랑한다는 건 뭐냐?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거야. 지금 내가 부족한 거도 포용해 줄 수 있어야 돼. 있는 그대로. 다만 내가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해지고 나를 더 내 마음의 힘과 지혜를 더 키워야겠다라는 게 딱 잡혀 있으면 내가 안 될 때, 내가 지금 실수하거나 또 실수하거나 이럴 때 내가 자책을 해서 나 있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일단 못 받아들이면요, 점점점 이제 힘들어져. 근데 일단은 나를 내가 부족한 걸 일단 포용해주고 안아주고 도닥거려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아 그래 할 수 있어 나 긍정적인 한 생각을 일으켜서 밝은 곳으로 에너지를 쓰면 이제 점점 더 성숙해지고 더 이제 빛나기 시작해지는 거야. 그렇게 나의 단점도 내가 포용할 수 있으면 남의 단점도 포용해 줄 수가 있다. 그 모든 사람 완벽한 거 없어요. 나랑 100% 맞는 사람 전 세계에 하나도 없어. 장담한다. 다 장단점이 있는데 그 사람의 장점이 너무 좋아서 끌렸단 말이야. 근데 만나다 보면 뭐가 보여요? 단점이 보인다. 근데 내가 저 단점을 내가 포용해 줄 수 있을 만한 단점인지, 아 저건 진짜 아닌지 저게 보인단 말이야. 진짜 아니면은 과감하게 그 끝까지 안 좋아요. 저건 삶의 방향이 다르면 일단 아무리 서로 끌렸어도 방향이 다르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은 돈이 내 삶의 전부야. 나는 그렇지 않다? 그러면 계속 부딪히게 돼 있어.
가치관이 중요해.
가치관이 완전 다른 거지, 방향이. 저 사람 저쪽 보고 가고 있는데 난 이쪽 보고 가고 있거든. 근데 둘이 끌렸어. 근데 포기하지 못해. 그 큰 거는
맞춰줘야 되는 거야.
맞춰주고 싶을 정도로 그 사람이 좋다. 정말 나는 저 단점도 가치관이 다른데도 내가 맞출 수 있다 그러면 맞춰주면 돼요. 한번 해보세요. 하다가 그러니까 생기면 해보세요. <laughs> 근데 힘들다 그거. 힘들어. 근데 <clears throat> 또 작은 단점들이 있어. 작은 단점들이 있는데 내가 내 단점을 표현할 수 있을 그만큼 상대방의 단점도 내가 안아줄 수 있다. 내가 내 자신을 못 안아주는데 상대방을 안아줄 수 있을 것 같죠? 잘 안 돼. 그러니까 일단 나를 사랑하는 것부터 잘하면 줄줄이 쓸 테니까 <laughs> 해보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